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갓 지은 말씀 한 끼 큐티 나눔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삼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화를 주신다, 우리는 평화롭게 살 것이다 라고 말하는 이 거짓 예언자들, 그들의 말이 얼마나 헛되고 잘못된 것인지, 그리고 오히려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 강력하게 심판하시겠다, 어, 마치, 어, 타는 불과 바위를 부수는 망치처럼 이스라엘을 심판하실 것이다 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 예레미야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어, 참으로 이루어질 것이다에 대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는 이 거짓 예언자들, 거짓 선지자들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데, 이십팔 절에 꿈을 꾼 예언자가 꿈 이야기를 하더라도 내 말을 받은 예언자는 충실하게 내 말만 전하여라. 알곡과 쭉정이가 서로 무슨 상관이 있겠느냐? 나 주의 말이다. 그러니까 거짓 예언자들, 내가 무슨 꿈을 꾸었다, 내가 어떤 환상을 보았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 그런 사람들은 알곡이 아니라 쭉정이라는 거예요. 그런 자들이 하는 말. 그런데 이제 그런 자들이 하는 말이 정말 성령님의 감동에 의해서 나오는 말일 수도 있겠죠. 왜냐하면 지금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특별한 감동을 주시고 일하시지만, 일하시기도 하니까. 그러나 중요한 거는 그들이 내가 뭐 어떤 환상을 받고 꿈을 꾸었고 뭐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명령하셔서 내가 지금 당신에게 이렇게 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하는 많은 것들 가운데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건 그것을 분별해야 된다는 거예요. 분별해야 된다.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은 한결같이 계속 말씀하셨어요. 왜냐하면 돌이키지 않으면 심판을 받을 것이다. 돌이키지 않으면 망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끊임없이 돌이키지 않았고 그 결과로 그들의 죄의 대가로 그들은 망하게 되는 거죠. 심판을 받게 되는 거예요. 거짓 예언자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끊임없이 말해요. 그리고 어제도 제가 너무 아주 강력하게 이야기했죠. 막 이렇게 얼굴만 바꿔서 수많은 이단 사상을 가진 자들이 등장합니다. 이렇다 저렇다, 어, 자기가 새로운 이 시대의 사도다, 하나님이 자기를 택하셨다, 그러면서 떠들어대는 정말 신앙의 쓰레기들이 너무 많아요. 그런 자들이 나와서 계속 이야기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그런 자들의 가르침, 내가 성령의 감동에 의해 어떤 환상을 보고 기도하면서 내가 꿈꾸는 가운데 내가 무엇을 봤다, 그렇게 말하는 자들의 말이 성경의 가르침과 기록된 성경의 가르침과 일치하느냐, 이걸 여러분 항상 점검하셔야 되고, 그리고 그들이 하는 말이 그동안에 하나님께서 주셨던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의 한결같은 가르침과 또한 일치하느냐를 여러분 반드시 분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가르침, 성경에 기록된 내용은 항상 일치된 방향으로 한결같이 내려왔거든요. 우리가 그 가르침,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이 한결같이 일치된 방향으로 가고 있느냐, 이걸 점검해 봐야 돼요. 어느 사람이 뭐 특별한 환상을 봤다고 해서 거기에 혹해서 끌려다니고 따라다니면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기록된 성경의 말씀과 그동안 믿음의 선배들이 가르쳐왔던 그 내용과 말씀과 가르침이 하나가 되는지를 분별하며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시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